유산균 덩어리 새콤한 나박김치를 담았습니다. 겨우내 저장한 배추 두 포기, 무 2개. 이제 날이 따뜻해지니까 상하기 시작해서 잘라가지고 했습니다. 미나리 조금 넣고 쪽파도 넣고 콜라비도 넣고, 네, 양파도 쓸어 넣고 당근도 넣고, 밥 한 덩어리 갈아서 이렇게 나박김치를 담았습니다. 나박김치. 이제 입맛이 돌겠네요. 네, 나박김치. 맛있는 나박김치. 나박김치 담기 성공. 어제 전부 다 채소를 다 정리해서 씻어서 물기를 쏙 뺐어요. 그리고 아침 밥 먹고 하나하나 배추도 썰고 무도 썰고 당근도 썰고, 네, 콜라비, 사과배는 갈고요. 양파도 썰고 <laughs> 미나리, 고추, 청양고추 넣고 유산균 폭탄 덩어리, 사과배도 갈았어요. 그 일부는 이 안에다 넣고요. 네, 나박 물김치 담았습니다. 새우젓도 조금 넣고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 좀 넣었어요. 마지막은 생수로 넣고 고추를 걸렀어요. 망에다 넣고 예쁜 빨간 물 만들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네, 나박김치 성공.